안녕하십니까. 게임 정말 많이 하는데 못하는 사람 겜만못입니다. 형님들 안녕하십니까. 담염님께서 또 이제 영상을 하나 올리셔가지고 따라해 보겠습니다.
나락 백오십사.
다시 연사하신다고요. 저요? 저 같은 경우에는 새로 올라왔는데 좀 강력해 보인다 싶으면 바로 대신 빌드 타드리는 남자 데빌남 해드려야죠. 현막은 일단 맛보기 했으니까. 아, 그냥 사서 하라고요? 아, 그럴까요? 근데 비싼 거는 못 사요. 한 일, 이억 하는 걸로 사서 할까? 그럴까? 그러면은 한번 볼게요. 얼마나 하는지. 다 저게 대돈이 아니에요. 지원받은 것도 있어가지고 이벤트 할 때 쓰라고 지원받은 거 있어가지고 뭐 이런 건 안 살 거고요. 어, 싼 거. 속임수 공격이 이제 제일 중요하다고 하고, 속임수 공격, 불안정한 비약, 군중지원 이억짜리 일단 보내고요. <laughs> 왜 이렇게 빨라? 보내자마자 바로 들어왔네. 최대한 싸게 사야 돼. 싸게. 최대한 누구나 할 수 있는, 초보도 할 수 있는 느낌으로다가 해야 돼. 갑반이 이거 쓸 거고요. 그 다음에 바지도 이거 쓸 거고요. 장갑이 없네. 장갑. 공격 속도. 어, 쉣. 하나밖에 없네. 이게 없다고? 재고가 없다고? 말이 되냐? 그럼 민첩은? 민첩은, 민첩도 이거밖에 없어? 왜 이렇게 없어? 만약에 이것도 없으면 그냥 이렇게 좀 있네. 이거 얼마? 사백억? 돈 없어요. 거지예요, 거지. 다 보내. 일단 다 보내. 장갑이 연락이 없네요. 매물이 없네요. 그냥 대충 아무거나 일단. 극대화 피해 공속. 없어, 없어. 음, 신발도 대충 쓰고, 그 다음에 하늘사냥꾼, 예, 사볼게요. 중요도, 고유 옵션이 가장 중요하고, 극대화 피해, 투사체 확률, 그 다음 공격속도 순서로 중요하대요. 얼마 내시나요? 다시 물어보기. 몰라 임마. <laughs> 얼마인지. 이억, 사억 달러의 가치가 있다고 합니다. 이거 이억, 오억, 일억, 이억 세 가지인가? 음, 치명타 피해. 고유 옵션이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에 치명타 피해가 중요하고, 투사체 확률이 중요하고, 그 다음에 공격 속도가 중요하다. 그러면 이게 더 제일, 람세스가 제일 좋은 건데, 람세스 요거. 그리고 일억이야. 규탄의 중요도는 고유 옵션이 가장 중요하고, 연계 점수 보너스 또는 공격 속도, 그 다음 민첩. 고유 옵션이 가장 중요하다. 이억짜리 있네요. 이억. 근데 매물이 없을 수 있으니까, 반응이 없을 수 있으니까 일단 넣고, 안 사면 그만이니까. <laughs> 이억짜리 이억에 그냥 살게요. 이거 콤보 데미지 들어있으니까 잘 구해지고 있는 것 같죠? 저 잘 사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건달의 입맞춤.
삼십사. 어, 나쁘지 않아. 건달의 입맞춤이랑 반지 하나가 있으면 돼요. 일단은 고유 옵션을 보고 하겠습니다. 삼십오 퍼센트 또는 가격을 보고 할게요. 일억 구천 짜리가 있네요. 이건 그냥 그리구아르 잡아서 하겠습니다. 이미 팔린 것 같다 이런 것 같은데, 음, 그게 지금 없다는 뜻이야? 음, 뗐네 이 개새끼. <laughs> 이렇게 봐라. 반지가 안 구해지는데요? 반지 먹으러 가야겠네. 반지가 안 구해줘요. 반지를 먹으러 가야겠습니다. 반지가 지르 가실 분 구합니다. 나와라. 건달의 입맞춤 고유 옵션 메고 나와주세요. 유니크템을 제가 다 먹어놓을 테니까 여러분들 이제 회사에서 일하시느라 파밍 못하시는 분들, 형님들, 네, 여기 오픈 카톡 오셔서 퇴근하고 나서 저한테 말해주시면은 이렇게 제가 먹어놓고 오시면은 나눔을 해드리겠습니다. 민첩 채생 극대화 피해 나왔다. 이거 써야겠다. <laughs> 여기다 버리세요. 분리수거 잘하세요 형님. 어? 고유 삼십일? 연발이 이긴 한데 고유가 더 중요하다고 하니까 된 것 같은데? 규탄도 괜찮고 다 된 것 같은데? 이제 그냥 대충 먹어도 나오는 일업 비계 저격도 이 저격, 삼 저격 말고 이 저격을 지향합니다. 직장인 빌드 그 선을 넘어가는 순간 이미 이제 그거는 제가 리뷰할 수 없는, 그러니까 리뷰를 할 수는 있지만 직장인분들이 쓸 수 없는 빌드이기 때문에 사실상 저한테는 그림의 떡인 거고 추천드립니다 라고 말을 이렇게 할 수 없기 때문에 어, 이거 좋긴 한데 직장인분들은 하지 마세요 이렇게 말씀드려야 돼서 하시다가 죽도밥도 안 될 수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덕큐님의 각성비 빌드가 최고였죠. 진짜 막 대충 맞춰도 큐님이 창조해낸 빌드는 아니지만서도 메쿠나 빌드는 맞춘다고 해도 어차피 컨이 안 돼서 등반 안 돼. 그거. 맞춰놓고도 등반 못한다 이게 그거. 메쿠나는 그냥 그, 그렇게 안 했어도 밀 수 있는 사람인데 거기다가 이제 극강의 극딜로 util 다 빼고 모든 세포를 다 이제 날개를 만드는 데 쓰고 자기의 피부는 한없이 야들야들한 그런 이제 느낌인 거죠. 어? 아, 극대화 피해 들어갔는데 고유 옵션이 쌉쓰레기여서 갈아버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세팅을 해볼 텐데, 그래, 이건 껴도 될 것 같아. 어둠의 장막당 피해, 그 다음에 냉기 주입 획수를 넣어야 되는데 일단 요거는 그냥 끼자. 끼고 있자. 목걸이가 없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하늘사냥꾼 매곱의 극대화 피해 affix는 주신다고 하시면 놔뒀다가 나락 등반할 때 쓸게요. 이제 생명력을 공속으로 바꾸면 될 것 같고, 아, 이것도 max네. 일단 요거는 제가 이제 나중에 나락 등반할 때 쓸게요. 그 다음에 신발 당금지 가자. 장막당 피해, 속세의 행운, 장막당 피해부터 해, 해야겠죠? 은폐 말고 장막당 피해, 연막당 피해 말고 장막당 피해! 나이스. 감속 확률 겹치지만 않으면 된다고 했거든요. 기절 한 개는 필수고 그 다음에는 안 겹치게 하라고 했거든요. 기절을 넣으면 되겠죠? 이동 불가 말고 기절, 기절.
나이스. 붙었고, 그 다음에 피하기 재사용 시간 감소. 피하기 충전이 필수라고 하는데 이걸로 해야 되네. 아이. 다시 기절. 어, 바로 떴어. Max 떴어. 이거는 못 써. 피하기 충전으로 써야 된대요. 무조건. 방어도가 affix가 아니다 보니까 여기다가도 방어도를 붙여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구이삼공이 되는 거고, 음, 그 다음에 명품화. 암흑저항 세 개 붙었어. 암흑저항 세 개는 좀 에바지. 어둠의 장막 붙여야 된다고 하거든요. 이건 근데 좀, 좀 중요할 것 같아서 어둠의 장막은 붙이고 갈게요. 저는 이저격을 지향합니다. 근데 어차피 이거, 아씨 젠장. 아 근데 요거 어차피 군세용이라 이거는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긴 하고, 군세용이라서. 그 다음에 요거 연발 사격 붙이라고 하거든요. 연발 사격. 연발 사격은 좀 붙이고 갈게요. 이트. 바로 붙어라. 나이스. 바로 붙었네요. 연발 사격 컨셉 확실하네요. <laughs> 네, 전 뚜렷한 가치관이 있다 보니까 게임 잘하시는 분들을 위한 채널이 아니기 때문에, 게임 많이 하고 잘하는 분들을 위한 채널이 아니기 때문에, 물론 재미로 보실 수는 있어요. 도움을 드리는 거는 이제 많이 못하거나 많이 해도 못하거나. 그다음에 신발은 피하기 재사용 시간 감소, 피하기 재사용 시간 감소, 피하기 재사용 시간 감소, 기동력 재사용 시간 감소? 아니잖아. 피하기. 나이스. 잘 붙었죠? 그 다음에 명품화는 피하기 재감, 피하기 재감, 피하기 재감 이저격, 사트. 나이스. 하나 붙어라. 나이스. 끝. 두 번 붙이는 거는 어렵지 않아요. 어, 두 번 붙이는 거 어렵지 않기 때문에 자, 두 번씩만 붙이도록 합니다. 어둠의 장막 요거는 군세용이니까 그냥 안 할 거고, 요것도 이제 나중에 속임수 공격 두 개 붙일게요. 그 다음에 건달의 입맞춤도 연발 사격 붙이라고 하거든요. 연발 사격, 연발 사격 두 번, 삼트.
사트. 나이스. 음, 일단 연발사격 한 번 붙었는데 그냥 일단 해보고 뭐 잘 안되면 자, 하늘 사냥꾼 극대화 피해. 삼 트, 사 트, 오 트, 육 트, 칠 트, 팔 트, 구 트, 어, 붙었는데 할 뻔했네. 구 트, 나이스. 구 트만에. 이게, 어, 이저격은 진짜 십 트 안에, 거의 대부분 십 트 안에, 진짜 재수 없으면 이십 트, 진짜 미친듯이 오늘 그냥 거의 똥 밟았다 하면 삼십 트. 그래서 이저격 정도는 라이트 유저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다. 이것도 피해 감소 붙이라고 하는데 생명력 또는 피해 감소 붙이라고 하거든요. 디올님 어서오세요. 그 다음에 규탄, 연계 점수 보너스 또는 공격속도 영 붙이라고 하거든요. 여기 어픽인 거 있잖아요. 그거 붙여볼게요. 삼 트 나이스 나이스. 끝. 끝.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요거, 요것만 하면 되죠. 냉기주입 획수를 넣어야 되는데, 냉기주입 횟수 암흑 말고 냉기, 독 말고 냉기, 암흑 말고 냉기, 냉기. 나이스. 오, 플러스 이. 나이스. 그 다음에 장막당 피해, 연막탄 말고 제발! 제발! 아, 라스트인데? 자, 나이스. 오, 오, 라스트에 붙었죠? 좋습니다. 다행이군요. 반지 냉기주입 획수를 넣어주라고 하거든요. 아, 근데 목걸이가 지금 이, 이거 냉기주입을 넣어야 되거든요. 냉기주입을 안 넣으면은 부족하겠죠, 당연히. 이거 다 나눔으로 하자. 이거는 써야 되고, 이건 나락용으로 써야 되고, 도적 나눔, 일업씩 나눔 하겠습니다. 독이나 냉기여야 한답니다. 화염저항이면은 그걸 못한대요. 화염이면 이게 안 된대요. 물 저항이. 독이나 냉기 저항 반지를 껴야 된대요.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주신 거는 화염이잖아요. 안 돼요, 이거는. 못 써요. 아, 당금질 다 성공했는데 아씨 아쉽네. 문양을 다섯 개밖에 안 쓰네? 이렇게 하고 여기 세 개에다가 이제 그걸 넣으면 되겠죠? 루비, 그쵸? 번개. 번개가 뭐냐? 번개가 노란색 토파지? 번개. 그 다음에 독저항. 보석 이름도 다 못 외웠어요. 이렇게 하면 되겠죠? 정복자 찍고 방어도 맞췄고 다 맞췄고, 보석 방어구는 루비, 무기 에메랄드. 한 번에 잘 돌아갈지 궁금하네요. 바지는 그대로 어스름. 그 다음에 신발은 충격타. 그 다음에 목걸이 흡수되는 검의 달인. 끝. 연계 점수. 딜 메커니즘 한번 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날아가가지고 오줌싸기 빌드인가봐요. 에, 아픈데? 약한데? 나 위상 다 맞춰왔는데? <laughs> 뭐가 문제지? 뭐가 문제일까요? 잠깐만. 아닌데? 분쇄용 이거거든요? 흡수되는 양식, 건달의 입맞춤, 검의 다리 위상, 충격파. 존나 약한데 뭔 소리야. 다 했는데? 뭐가 문제지? 스킬도 다 찍었고. 잠깐만. 분쇄 팔 단계잖아. 뭐야, 천 몇 개. 뭔가 약한 게 아니고 존나 약한데. 아니 근데 심추로 잡지를 않, 않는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이렇게 모아가지고 쫄은 이거 시, 심추만 해도 된다고 막 그랬는데 뭔가 웃긴데. <laughs> 뭔가 웃겨. <laughs> 물약도 먹어주라고 했나? 근데 왜 물약 나와? 이거 왜, 이거 왜 물약, 물약이 왜 생겨 이거? 이거 개꿀인데? 군세에서 물약이 나오면 안 되는 거 아니야? <laughs> 군세에서 물약이 이렇게 나오면 개사기잖아. 오줌 발사한 게 물약으로 나오는 건가? <laughs> 음, 그러면은 물약도 먹어주고, 물약도 계속 먹어주면 좋겠네. <laughs> 물, 물약 부자네, 물약 부자야. 이거 물약을 먹으면 주변 애들이 멍해지잖아요. 그 멍해지면 아까 설명 들었을 때 뭐 딜 증가가 있던데? 설명에서 여기 오 초 동안, 아 그러면 오 초에 한 번씩만 먹으면 돼. 오 초에 한 번씩. 그러니까 오 초 적을 멍해지게 하거나 하면은 속임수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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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좀 많이 올라가요. 엄청 많이. 극대화 확률이 지금 이십육 퍼센트잖아요. 근데 저거 하면은 팔십 몇 퍼 돼요. 저 여기 오 초, 어, 오 초니까 미친 듯이 올라가요 지금. 어, 그래서 제가 물약을 미친 듯이 먹은 거예요 아까. 오 초니까 한 삼 초에 한 번씩 빨아볼까? 심추를 좀 더 조금만 써도 될 것 같기도 하고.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애들이 이게 이렇게 어 요거 요거 물약을 빨면 딜이 팍 들어가는 거지. 이렇게 정해 있을 때만 이거 한번 써주고 그냥 써. <laughs> 오줌. 어우 야, 딜이 센 것 같긴 한데 난 이거, 나는 딜 게이지를 봐도 잘 모르겠더라. 딜이 얼마나 나고 있는지를 난 잘 모르겠다고. 좀 더 손볼 거 없나?
약해, 약해 이거. 내가 뭐 이렇게 운영을 못하는 건가? 왜 이렇게 약해? 정밀도 쌓는 거야? 아, 정밀도를 어떻게 쌓아요? 정밀도 쌓는 게 뭐지? 막 하면 되는 게 아닌, 아닌 건가? 어, 예. 오늘도 발렸네요. 쉽지 않네. 게 아니구만. 뭐 이제 try 하는 그런 재미로 하는 거지 뭐. 아, 핵심 패시브의 정밀도 갔다 와서 또 공부를 해야죠. 지금은 거의 그냥 세팅만 하고 대충 가기만 한 거니까 그렇게 해도 돌아가지는가를 보려고 했는데 안 되네요. 역시 공부를 해야 되네요. 원소는 그냥 대충 맞추고 갔는데도 되는데. 예, 스벅님 멋점. 팡팡님 여러가지 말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제가 갔다 와가지고 다시 또 편집하고 올린 다음에 계속 try 해보겠습니다. 근데 내일부터는 피티알이어가지고 피티알 해야 되지 않을까? 할 게 많은데요? <laughs> 밥 먹고 오겠습니다, 형님들. 바이. 뿅.